안녕하세요. 초딩의 책 리뷰입니다. 언니 이름 이뻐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이 책의 이름은 열다섯 비밀의 온도고요. 언니 닮았어요. 네, 내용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이 친구 이름이 한호영이라는 친구인데요.
언니 이름이에요?
이, 이 친구는 별명이 호야예요. 이 친구는 메이크업 신이고 메이크업 진짜 잘해요.
어쩌라고요? 아니 어쩌라고?
한 명의 상처받은 친구가 있습니다.
아,
반장, 그리고 아이돌 연습생이었던 여만, 그리고 예슬이, 그리고 맨날 아버지가 드린, 아, 주는 폭력 같은 게 너무 힘든
언니예요? 어, 그 아이?
그 아이입니다.
어떤 아이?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제, 제육볶음이라고 놀림받는 제육입니다.
언니! 언니!
네, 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그날 호야가 싫어졌다. 다섯 개의 비밀이 간직한 채. 이교, 예슬, 재욱, 칸, 그리고 강민. 저마다 아픔과 상처를 알고 있는 아이들의 시점으로 이야기가 빠르게 교차하면서 그토록 감추고 있던 비밀이 차츰 드러난다. 어떤 비밀은 화가 치밀어 오를 만큼 뜨겁고 어떤 비밀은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싸늘하다. 다섯 명의 아이들은 뭐, 마음의 상처를 이겨낼 수 있을까? 그리고 사라진 호야를 찾을 수 있을까?
네, 이, 네?
나 오늘 다 했네.
이 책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림이 하나도 없습니다. 있긴 있는데,
아니 뭐 이 정도는 아니, 아니 우리 아야야야야야야. 이렇게 해야지. 역시 나야.
어디 봐.
야, 이거 완전 나잖아.
네? 잠깐만. 잠시만요.
음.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마지막에 나오는 애.
이거 처음부터 다시 찍으면 안 돼?
왜?
왜냐면
마지막에 나오는 똥땡보를 보겠습니다.
뚱땡보요? 뚱땡보라고 하지 마세요. 그건 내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님이에요?
네?
어? 이 사람인가?
그럼 반장이에요.
이거?
예.
아니에요? 아 역시 너무 잘생겼더라.
제가 찾아드릴게요. 자, 완전 내 스타일. 자, 그 각자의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여기서 그 아이들의 이름만 찾아보면 돼요.
야, 나 갈 시간 없다. 가자. 다음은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